야호! 예, 오늘 올라올 때 다 올라왔습니다. 아, 야, 여기 와서 밥 먹는 시간 전에 배고파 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아, 아까 아마다블람을 찍어놓길 잘했어요. 아마다블람 완전히 가려졌어요. 지금 시간은 한 11시 반, 12시 안 됐을 것 같은데 지금 점점 빨리 구름이 몰려들고 있는 것 같아요. 하기야 지금 이 시간에 여기 몰리면 위에서 우리가 만났던 구름 시간대랑 비슷하겠네요. 아마 이 길을 걸어 내려갈 것 같습니다. 점심 먹고 다시 남체를 향해 출발했는데요. 길이 어쩐지 익숙하다 했는데 전에 그 동네에서 길을 닦아놨나 보다 했었던 데 있잖아요. 근데 여기 오르막 한참 올라가는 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<gasps> 일로 가나 보다 하고 걱정 많이 했는데 저희는 다행히도 요 밑으로 저렇게 갈 겁니다. 아이고, 잘했다. 이러니 휴지 하나라도 아껴 써야겠지요. 지금 구름이 다른 때보다 조금 무겁게 내려와 있다 싶었는데 아무래도 비가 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요. 아직 1시간 남짓 더 가야 되는데 마을이 크네요. 여긴가? 아닐 텐데. 그냥 서둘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남체바자르 비슷한 게 아니고요. 드디어 남체바자르에 도착했습니다. 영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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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. 맨 처음 이 길을 오를 때 정말 삐삐거리면서 갔었던 기억이 있는데 웰컴이냐? 아직 나온 거야? <laughs> 아, 드디어 왔습니다. 남체바자르. 사과 사 먹어야지.